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3년 6월 25일 6월의 마지막 주 월말 부산 교차 예상으로 인사드립니다. 금요일 월말답게 배당이 많이 나왔습니다. 1, 3착이 저주가 안 깨지네요. 유리한 승부 경주도 또 1, 3착이었습니다. 복연 좀 많이 사십시오. 복연 배당 주력이 15배 나왔기 때문에 핑계죠, 사실. 제대로 맞춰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계속 골대만 맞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주위에서는 삼복 복연 사는 사람 많으니까 신경 쓰지 말라 그러는데 그럴 수 없고요. 예상가 입장에서는 복승식을 위주로 예상하는 예상가이기 때문에 일요일날 꼭 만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2경주는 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러질 가능성도 좀 있어요, 사실. 강서불패입니다. 만약에 부러진다면 이 말이 안쪽에 갇히거나 아니면 모래 반응 아니면 빠른 흐름에 살짝 고전할 가능성이 있고 그 부분만 제외하면 그냥 대가리입니다. 제가 볼 땐 거의 올 것 같아요. 그래서 5번은 축이고 후차 쉽게 끝나면 9번 10번 가능성이 있습니다. 2번이 왜 팔리나 봤더니 1억짜리가 팔리네요. 안 봅니다. 웰컴백 정도 복병 같아요. 강서불패는 직선에서의 어떤 파워, 보폭, 탄력 모두 상당한 수준급의 걸음이기 때문에 얘는 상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안 빠질 것 같습니다. 5번 축으로 후착은 외곽에 있는 9번, 10번이 일단 유력하고 8은 복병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이거 혼전경주예요. 확고한 말이 없죠.
확고한 말이 없는데 저는 한번 이 말 한번 보고 있습니다. 피노라이. 다실바 빠따라는 것도 있고 복귀로도 좀 재밌습니다. 스피드가 없어요. 이 말은. 몰아붙여도 소위 대하시가 없어가지고 뒤로 쭉쭉쭉쭉 밀리는 스타일의 말입니다. 다만 그냥 직선에서 버티는 능력은 있다는 점에서 기수가 다실바이고 1600에서 가능성을 저는 보는 거죠. 운주 본능 뭐 앞에 나가지고 버틸 가능성이 있는데 2% 부족하고 1600이기 때문에 모르겠고요. 드림런 최근에 계속해서 인기를 끌어주고 있습니다만 뭐 참고 있다가 한 발인데 뭐 뒤에 있으면 1600이라고 해서 무조건 뭐 잘 뛴다는 보장이 없고요. 이런 말 같은 경우 뭐 이번에 막상 또 승부한다고 앞에 붙이면 뒤가 없을 가능성이 있죠. 계륵 같은 말이에요. 계륵 같은 말이죠, 사실. 나머지 마필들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피노라이 인기도에서 밀려 있습니다만 저는 이 말을 좀 가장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3경주입니다. 승부처 경주로 붙겠습니다. 이거는 뭐 될 만한 말이 많아요. 1번, 3번, 4번, 5번. 혹시 모르죠. 일단 인기도는 어느 4번한테 가나요? 이거는 뭐 인기도가 분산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주인데 이 경주를 승부를 거는 이유는 한 마리는 올 것 같습니다. 제 복귀로는 한 마리는 올 수... 정문코비 가장 많이 팔리네요. 정문코비 직전에 안 팔렸을 때 제가 추천드렸던 말입니다. 태양의 뜸을 안 보고 골든노즈를 보는 바람에 못 맞췄는데, 물론 이 정문코빗을 제가 주목했던 이유가 이제 데뷔 초기에 잘 뛰었던 걸음 때문인데 믿을 정도 말은 아닙니다. 사실 정문코빗이 골든노즈 조금, 조금 나은 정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얘를 축으로 놓을 생각은 없고요. 3번보단 4번, 5번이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뭐 인기마인데 어쨌거나 그 한 마리는 온다라고 보기 때문에 개를 놓고 압축해서 한번 승부로 붙도록 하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뭐 기복마 편성인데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 그냥 단순 복귀로 보면은 원더풀 파일이 직전에 깨졌는데 이번엔 반대로 보셔야죠. 원더풀 파일은 대어마 얘한테 들이대다가 무너졌고 뒤에 있었던 이 달릴레오 센턴토로가 칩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액면가 복귀로 본다면 뭐 6번이 조금 더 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뭐 이건 뭐 전개가 어떻게 또 <laughs> 달라지고 또 모르죠. 또 직전과 같은 똑같은 전개에서 뛰지 않기 때문에. 근데 저는 뭐 그런 거 감안하면 6번에 뭐 근선 우세 정도 보고 있고요. 근데 이 경주가 뭐 센 말이 없죠. 센 말이 없어서 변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뭐 배당 메리트가 없는 경주라서요. 일단 저는 뭐 6번에 뭐 근사한 우세 정도. 6번 아니면 1번을 축으로 놓을 것 같아요. 뭐 이 말은 훈련 때는 엄청나게 뛸 것 같은데 실전에서 계속 지금 기대 이하인데 어쨌거나 직전에 한번 먹었기 때문에 1번이 이번에 좀 더 뛰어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가장 애매한 마필이 센턴토르죠. 5세이고 능력 대비 최근 두 번 경주 잘 들어왔는데 이번엔 빠질 수도 있는 말입니다. 5경주입니다. 이것도 뭐 기본마 편성인데 선행 때문에 오는 겁니다. 피스톨스타. 선행만 나서면 굉장히 많이 띄워주는 마필. 이번에 1번 게이트고 거의 선행을 나설 수 있습니다. 올크라운. 어떻게 보면 1번보다 나을 수도 있는데 결정력이 없죠. 말이 작다 보니까. 알파토르가 문제죠. 아마 최근에 부산 경마장에서 가장 과대평가받았던 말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번에도 또 팔려요. 1800이라고. 안 보겠습니다. 1번마 피스토스타. 아, 모르겠네요. 또 9가 선행 나서 버리면 또 1번이 뭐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짱구를 좀 잘 굴려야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선행만 나서면 1번이 버틸 수 있는 말입니다. 6경주입니다. 뭐 대상경주 치고는 싱겁습니다. 강축이 서 있습니다. 복귀로는 안 빠져요. 뭐 직전도 뭐 단독 선행 나서가지고 붙들고 우승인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 그랑프리급 편성 아닙니까? 위너스맨 투원의 완성 붙어가지고 선행 나서가지고 뭐 마지막에 밀리긴 했는데 앞말이고 얇은 말이고 2000m에서 이 정도 뛰었으면 뭐 1600 그냥 붙들고 있어도 올 것 같아요. 아, 얘보다 빠른 말이 없습니다. 여기서 그냥 선행입니다. 그래서 5는 그냥 강축이에요. 묻지마 강축입니다.
뭐 6번 가능성이 있고요. 저는 안 봅니다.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특히 캄스트롱이 작년 KNM배 우승마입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캄스트롱이 그때는 선행이었는데 이번에 선행 못 나서기 때문에 긴가민가한데 훈련은 상당히 좋고 직전에 부중 58, 부중 때문에 조금 고전한 말이에요. 이번에도 높죠 사실. 얘는 보통 51, 52 짊어지고 뛰었기 때문에 애매합니다. 그냥 복병 정도로 보십시오. 하지만 저는 복병으로 보기 때문에 캄스트롱을 추천드립니다. 5는 강추이고요. 승부처 경주입니다. 이것도 뭐 이놈이 뭐 무조건이라는 느낌은 없죠. 1번, 2번 가능성이 있습니다. 3번, 4번, 6번 이건 출전 취소. 10번 뭐 이런 말들이 인기를 끌어주고 있는데 섹타일 파이터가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줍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편성으로 섹타일 파이터 되는 거 아니야? 생각을 했어요. 제가 뭐 금요일에 인피니트 파워를 뭐 주력으로 때는 축이 부러졌죠. 이 패스트건이 부러지는 바람에 막건이 날아갔는데 이런 거 감안하면 올 수도 있는 그런 마필이죠. 1400도 뛰어봤고 근데 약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자세가 높아요. 사실 기본적으로 자세가 높아서 다른 말들이 못 뛰거나 좀 반사의 이익을 봐야 오는 말이기 때문에 선호되지 않습니다. 축으로는 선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는 될 것 같습니다. 한 마리는 될 것 같은데 그만 놓고 후차 제가 보는 말 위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 이 경주는 그래도 좀 이놈저놈 팔릴 수 있는 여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인기마예요. 인기마 좀 한 마리 놓고 좀 덜 팔린 말 중에 한두 한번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7개 경주 간략하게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일요일 건승하시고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